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을 함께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음이라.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의 지혜에 있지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우리는 흔히 하나님은 잘난 사람을 사용할 거라는 착각이 있습니다. 하나님은 지혜 있고 영향력 있고 높은 신분의 사람을 사용할 거라는 그런 기대가 있습니다. 근데 하나님은 오히려 천하고 약한 사람들을 사용하시기를 즐겨하십니다. 우리가 읽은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 위에 일 장 이십육 절부터 이십구 절의 말씀을 읽어보면 그 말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오늘 본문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잘난 사람보다 세상의 관점에서 오히려 미련하고 약하고 없는 사람, 잘나지 못한 사람들을 택하여 즐겨 사용하십니다. 오히려 자기들이 스스로 지혜롭다고 생각한 사람들을 하나님의 지혜 앞에서 부끄럽게 만드시려는 하나님의 계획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세상의 위인과 기독교 역사의 위인은 근본적으로 차이가 있습니다. 세상의 위인들은 자기들의 위대함을 드러난 사람들이라면 성경의 위인들은 한결같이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낸 사람들입니다. 자기를 드러냈느냐, 하나님을 드러냈느냐, 이 엄청난 차이가 있는 거죠. 기독교 역사는, 성경의 역사는 잘난 사람들을 불러다가 아, 그 사람들 참 잘났다 이렇게 감탄하는 일이 아니라 못난 사람들을 불러 사용하심으로 말미암아 아, 하나님은 저런 사람도 사용하시는구나, 저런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일하시는구나 라는 것을 고백하게 만드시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해서 우리를, 저와 여러분을 연약한 상태에서 불러내신 겁니다. 제가 목사가 된 것도 제가 잘나서 목사가 된 게 아닙니다. 저 같은 사람은 목사라도 시켜놔야 제대로 믿음 생활하니까 하나님께서 이 자리에 끌고 오셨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사도 바울도 자기가 잘나서 사도가 된 것이 아니라 못나서 사도가 되었다고 사도 바울의 편지 곳곳에 인사말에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걸 드러내는 시청각 자료가 성경의 인물들입니다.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은 우상을 깎아 만들어 팔던 자였어요. 야곱은 평생 남을 속이면서 사는 자였습니다. 그런 아브라함을 믿음의 조상으로 만들고 그런 야곱을 이스라엘의 열두 지파의 아버지로 만드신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을 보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하셨는지를 우리는 깨닫고 알게 되는 겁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들도 하나같이 못 배웠고 어리석은 사람들이었지만 나중에 그들이 사도가 되어서 세계 열방에 흩어져 복음을 전함으로 말미암아 로마의 권력과 헬라의 철학을 뛰어넘고 황제 시저나 한니발이나 나폴레옹도 이루지 못하는 세계 통일을 삼백 년 만에 신앙으로 이루어낸 겁니다. 성경의 위인들은 대단한 일을 한 것처럼 보이지만 우리와 비슷하거나 우리보다 훨씬 못한 사람들이에요. 약하여 넘어지고 두려움에 사로잡히고 근심하고 때로는 공포에 떠는 사람들을 하나님이 불러 사용하시는 겁니다. 그런 약한 자들을 사용하셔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드러내는 겁니다. 성경이 말하는 바는 모든 사람은 아무리 대단하고 훌륭하고 높아 보여도 결국 구원받아야 될 죄인이며 하나님의 용서가 필요한 사람들일 뿐이라는 것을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 삼 절에 내가 너희 가운데 거할 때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노라 라고 고백합니다. 무엇이 사도 바울을 이렇게 두렵고 떨게 만들었을까요? 바울을 늘 괴롭히던 가시 같은 질병이, 아니면 그의 외모적인 컴플렉스가, 말이 어눌한 것이, 돕는 교인들은 하나도 없고 방해하는 유대인들로 가득 찼던 그 고독과 외로움 때문에 그가 그렇게 약하고 두려워 떨었을까요? 아니에요. 그럼 뭐가 바울의 마음을 그렇게 약하게 만들었을까요? 오늘 고린도전서 이 장의 사도 바울의 고백이 있기 전에 사도 바울이 제이 차 전도 여행 중에 수도 아덴, 여기서 아덴이라고 불리는 곳은 아테네를 말합니다. 아테네에 들렀다가 고린도에 와서 고린도 교회를 세우고 그 고린도 교회에 보낸 편지가 고린도 전서입니다. 그러니까 고린도 전서를 쓰기 전에 아테네에서의 경험을 하고 나서 사도 바울이 약하고 두려워하고 심히 떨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아테네에서 어떤 경험을 했을까요? 아테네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소크라테스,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같은 철학의 거장들이 활동했던 철학의 본산지예요. 세상의 모든 학문의 근원이었던 그 아테네에 도착하니까 바울이 철학적인 끼가 발동하기 시작했습니다.
바울도 공부에서는 둘째가라면 서러운 사람이었습니다. 그 당시 유대의 가말리엘 학파라는 아주 유명한 학파의 제자이며 랍비였습니다. 히브리 종교의 대가일 뿐만 아니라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헬라 철학에도 능통한 사람이 바울이며 당대 엄청난 학자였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아테네 사람에게 자기가 배운 지식과 학문 그리고 철학적인 방법으로, 그러니까 자기의 주특기로 이 아테네 사람들에게 전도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바울은 철학적인 논쟁을 좋아하는 이 아테네 사람들과 자기의 주특기인 학문, 철학, 토론, 이거를 무기로 삼아서 그 아테네 사람들에게 토론으로 전도를 시작한 겁니다. 사도행전 십칠 장 십팔 절에 보면 어떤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들도 바울과 쟁론할세, 그러니까 설학, 서양 철학의 연대표를 보면 바울 당시 대표적인 헬라 철학자들이 에피쿠로스 학파와 스토아 학파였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 있는 에피쿠로스와 스토아 철학자가 바로 맞는 이야기인 거죠. 바울은 그들과 논쟁했고 토론하며 복음의 우수함을 입증하려고 증명하면서 복음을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전하려고 애썼던 겁니다. 그런데 문제는요, 아테네에서 그렇게 철학적으로 학문적으로 열심히 토론하고 논쟁하여 전도를 했는데 전도가 안 됐어요. 교회를 세우는 일을 실패한 거예요. 전도가 돼야 그 사람을 데리고 교회를 세우는데 전도가 되질 않은 거예요. 다른 기타 도시들처럼 핍박이 있었던 것도 아닌데 바울의 전도 여행 중에서 유일한 실패를 맛본 곳이 아테네예요. 오히려 죽음의 위기를 갖던 그런 핍박이 있었던 도시들에는 교회가 세워졌는데 철학적인 논쟁을 벌이다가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는 것에 대한 초점을 잃어버리고 자기의 지식과 경험과 학문을 의지하다가 성령을 의지하지 않고 전도하게 되었고 결국 교회를 세우지 못하게 된 겁니다. 열매가 없었던 거죠. 헬라 철학의 중심지인 이 아테네에 교회가 세워지지를 못한 겁니다. 사도 바울은 이 아테네에서 철저하게 실패를 경험합니다. 신앙의 신비와 전도의 신비를 여기 아테네에서 깨닫는 겁니다. 아테네의 실패 후에 바울은 고린도전서 이 장 일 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 하나님의 증거를 전할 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아니하였나니. 고린도 교인들에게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전하지 않고 오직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전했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아테네에서, 고린도에 오기 전에 아테네에서 실패했을 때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으로 복음을 전하려고 애썼던 겁니다.
그래서 아테네의 실패를 되풀이하지 않기 위해서 고린도 교회에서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움을 사용하지 않았던 겁니다. 그것이 아무런 힘이 되지 않는다는 사실을 깨달았기 때문에 그런 거죠. 지혜로운 말이 필요 없다는 게 아니에요. 좋은 말이 능력이고요. 복음 전도에서 선한 지혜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겁니다. 그런데 사도 바울이 말하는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이라는 그 아름다운 것이라는 것은 말의 아름다움, 지혜의 아름다움, 이 능력이 되지 못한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여기서 아름다움이라는 헬라어 회페로케는 회페레코, 스스로 위쪽으로 유지하다. 이 회페레코에서 파생된 단어로 탁월함, 우수함 이런 뜻이에요. 바울은 말과 지혜의 회페레코, 말과 지혜의 회페로케, 그러니까 말과 지혜의 아름다운 것, 말과 지혜의 탁월하고 우수함으로 말을 잘하고 그래서 사람을 설득할 수 있고 지혜로움으로 사람을 설득할 수 있다고 착각을 한 겁니다. 사람들이 생각하는 말의 탁월함과 지혜의 회페로케, 우수함, 아름다움으로 불신자들을 전도할 수 없다는 것을 바울이 아테네에서 절실하게 깨달은 겁니다. 불신자들과 논쟁해서 이겼다고 해서 그들이 복음을 받아들이는 건 아닙니다. 말의 탁월함이나 지혜의 우수함으로, 그러니까 달변이나 웅변으로 불신자들의 마음을 얻을 수가 없습니다. 성령이 그 불신자들의 마음을 만져주어야 그들이 회복되어 돌아오는 것이지 사람의 말로 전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장 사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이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아테네에서 실패한 경험처럼 내가 가지고 있는 어떤 탁월함이나 우수함을 드러냄으로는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경험했기 때문에 내 걸 드러내 나를 자랑하려고 하면 결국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깨달은 거예요. 나한테는 멋있게 보일 수 있지만 다른 사람에게는 상처만 남길 뿐이에요. 나의 의로움, 내 재주, 내 경험은 무지할 수 있어요. 무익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내가 가진 그 어떤 것도 포기하고 배설물처럼 버리겠다고 이야기한 겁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이 절에 내가 너희 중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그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알지 아니하기로 작정하였습니다.
바울은 복음을 전할 때 말의 탁월함과 지혜의 우수함으로 전하는 것을 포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 전하겠다라고 최종 결단을 하는 겁니다. 십자가의 복음이 십자가의 복음 외에 자기한테서 나오는 어떤 방법도 포기하겠다는 선언이며 결단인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라는 것 자체가 인간의 방법이 아니잖아요. 하나님의 방법이죠. 인간의 방법으로 십자가를 통하여 구원 얻고 십자가의 매달림으로 말미암아 온 인류가 구원 얻는다는 이 발상이 인간에서 나온 것은 아니거든요. 아테네의 실패 후에 고린도라는 도시로 내려가서 예수님의 십자가만을 전했더니 거기에서는 교회가 세워진 거예요. 그 교회에 지금 편지하고 있는 거예요. 고린도라는 도시는 이기주의와 세속문화와 성문화가 판치는 창세기의 소돔과 고모라성 같은 그런 악한 도시였는데 그 고린도에 교회가 세워지고 많은 신자들이 생겨났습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이 복음의 능력이 되는 겁니다. 오직 십자가의 복음만 전할 것이라고 바울이 결단한 이야기입니다. 십자가는 사람들의 귀를 여는 재미있는 탁월한 멋진 이야기가 아니에요. 오히려 사람들에게 거부감을 줄 수 있어요. 아, 왜 피 흘려 죽어야 되냐? 왜 신이 죽어야 되냐? 신의 아들이 내려와 십자가에서 죽는 방법으로만 인간이 구원을 얻을 수 있단 말인가? 사람의 학문과 철학과 토론과 논쟁과 사람의 설득력 있는 말과 지혜로 이거를 해석할 수도 없고 설명할 수도 없는 겁니다. 그런데 이 십자가를 전할 때 이게 진리이며 사실이기 때문에 성령의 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나에게서 나, 무엇이 나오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라는 진실에서 능력이 드러나는 겁니다. 이런 배경하에서 오늘 본문 이 장 사 절 오 절 말씀을 계속 읽어야 됩니다. 내 말과 내 전도함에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아니하고 다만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하여 너희 믿음이 사람에 아니하고 다만 하나님의 능력에 있게 하려 하였노라. 사 절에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이 나오고 오 절에 하나님의 능력이 또 한 번 등장합니다.
사 절 오 절 말씀을 풀어서 말하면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내가 너희에게 복음을 전할 때 설득력 있는 말재주를 의지하지 않았다. 오직 성령님을 의지해서 복음을 전했다. 그러자 성령님께서 여러 가지 표적으로 너희들에게 나타나시지 않았느냐. 그러므로 너희도 신자의 삶을 살 때 사람의 지혜를 의지하지 말고 내 자신의 능력이나 다른 사람의 힘을 의지하지 말고 오직 하나님의 능력을 의지해야 한다. 이런 뜻인 거예요. 바울이 아테네의 실패를 통해서 깨달은 바를 이제 우리에게 적용시켜 보겠습니다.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 교인들에게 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그것은 육이 약하고 육이 죽어야 영이 살아나고 영이 일하게 된다는 겁니다. 육이 약하다는 것은 몸이 허약해진다는 말이 아니에요. 육이 죽어야 된다는 말은 뭐 자살해서 죽는다는 말도 아니에요. 육이 죽는다는 말은 나의 자아가 죽는다는 이야기입니다. 이 말을 가장 잘 설명한 본문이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나는 그리스도 안에서 사는 자이기 때문에 내 영은 살아나게 되고 나의 육과 혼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로 살아가게 된다는 말입니다. 물론 우리는 주님 재림하는 그날까지 우리는 혼과 육을 가지고 살아가기 때문에 우리의 혼을 다스리고 우리의 육을 통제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영과 혼과 육을 따로 나누어 구분하기 위해서 혼과 육을 자아라고 부르고 영을 따로 나누겠습니다. 영, 혼, 육 이렇게 세 개로 나누는데 영과 혼, 육을 자아라고 해가지고 따로 떨어뜨려 놓겠습니다. 혼과 육, 자아가 약한 사람은, 자아를 죽이는 사람은 영으로 살게 되는 겁니다. 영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 혼과 육, 즉 자아가 성령 안에서 부인되어져야 하며 약해져야 되는 거예요. 결국 자아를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의 말씀대로 그리스도 예수 앞에서 십자가에 못 박는 삶을 사는 거예요. 육을 다스리고 혼을 통제하여 성령님의 거하시는 영이 육과 혼을 통제하고 다스리도록, 육과 혼이 힘을 쓰지 못하도록 막는 거예요. 그걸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하는 겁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서도요 같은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여기서 자기를 부인하라는 말은 내 자아를, 즉 육과 혼을 따르고자 하는 마음을 내려놓고 죽이라는 말과 같은 말이 되는 겁니다. 그렇게 자아를 내려놓는 사람은 영으로 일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영으로 일한다는 것과 혼, 즉 지정의, 자아로 일하는 것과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 겁니다. 바울은 이 장 사 절의 말씀대로 설득력 있는 지혜의 말로 하지 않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일했다고 고백합니다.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일한다는 말은 우리의 자아에서 어떤 힘이 나올 수 없다는 말인 거죠. 자아가 할 수 없는 일, 즉 혼과 육이 할 수 없는 일이 영의 일이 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이 아니면 하실 수 없는 일이 되는 거예요. 그러나 성도들의 삶의 가장 큰 문제는 뭐냐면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만 한다는 거예요. 육과 혼, 혼, 즉 자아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일은 시도조차 하지 않는 거죠. 교회와 가정과 성도가 점점 믿음이 사라져가요. 사람이 할 수 있는 일만 하다 보면 우리가 갖는 신앙은 신앙이 아니라 이제 종교가 되는 거예요. 화석화된 종교로 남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일이라는 것은 내가 할 수 없는 일이기도 해요. 내가 할 수 있는 것 이상을 기대하고 시도하고 바라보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믿음이라고 표현하는 겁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일만 하는 것은 믿음이 아니죠. 그것은 내 계획이죠. 사람의 생각, 사람의 지혜일 뿐이에요. 자아는 지혜를 구하지만 영은 믿음을 구하는 겁니다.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아는 지혜를 구하지만 영은 믿음을 구하게 되는 겁니다. 사람의 지혜를 구하는 일이 나쁜 건 아니에요. 지혜롭게 행동할 필요가 있죠. 최선을 다해 지혜롭게 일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그러나 사람의 지혜는 한계가 있습니다. 그 한계를 뛰어넘을 수 있는 하나님의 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의 지혜는 어떤 방법이에요? 우리는 그 방법을 모르기 때문에 우리는 그 하나님의 지혜를 믿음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인 사람이 할 수 있어요. 자아의 지혜를 뛰어넘는 영적 믿음으로 확장될 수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는 일입니다. 아테네에서의 실패를 경험한 바울은 이 장 삼 절에 약하고 두려워하며 심히 떨게 되었다고 말합니다.
자기의 어줍지 않은 철학과 학문을 의지할 수 없게 되자 하나님 앞에 자기의 자아를 내려놓는 사건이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과 믿음은 전혀 다른 거예요. 비슷해 보일 수 있지만 전혀 다른 거예요. 자신감은 자기 자신에 대한 믿음이에요. 자기의 경험, 자기의 철학, 자기가 배운 것, 자기의 경험과 자기의 철학과 자기가 배운 것과 자기가 가진 것에 대한 믿음이 자신감으로 드러나는 겁니다. 그러나 믿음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입니다. 자신감은 자아, 즉 혼과 육에 속한 것이고 믿음은 영에 속한 것입니다. 자신감이 큰 사람은 자아가 강한 사람이에요. 혼이 발달되고 육이 발달되어 있는 사람이죠. 바울이 아테네에서는 자신감으로 일했잖아요. 근데 실패했잖아요. 교회가 세워지지 않았잖아요. 그 실패의 경험을 하고 바울이 고린도에 와서 약하고 두렵고 심히 떠는 마음으로 일하기 시작했어요. 자신감이 일도 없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바울은 그 자신감이 일도 없는 고린도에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일하게 되었어요. 믿음으로 일했다는 겁니다. 영으로 일했다는 거예요. 자신에 대한 믿음, 자신감이 무너지는 곳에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시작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아테네에서 행한 자신감에 대한 실패는 고린도 교회의 회복을 여는 발판이 된 것처럼 우리 인간의 연약함은 성령을 의지하는 믿음의 길을 열 수 있는 겁니다. 자신감 있는 사람은 자기가 할 수 있는 일, 땅의 일만 할 뿐이에요. 근데 영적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성령님을 의지하지 않는 거예요. 육적인 능력이 탁월한 사람은 오히려 약점을 가질 수 있어요. 영적인 일을 하려고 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내 자아가 열심히 일하고 있기 때문에 그래요. 여러분, 얼마나 성령님을 의지합니까? 아니면 나 자신을 의지합니까? 바울처럼 약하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을 구하고 있습니까? 아니면 내 방법, 내 생각, 내 의지를 여전히 믿고 내 자아를 의지하며 살아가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을 읽고 오늘 이 말씀을 듣고 성령의 나타나심과 능력으로 일하는 영적인 믿음을 소유하는 영의 사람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